안녕하세요. 저는 영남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 그래픽 동아리 맥구들 회장 일팔학번 장정민입니다. 저희 맥구들은 어, 천구백구십이 년에 만들어져서 구십이라는 숫자를 따가지고 맥을 공부하자라고 시작된 맥구들이거든요. 네, 지금은 저희 그래픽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전시 이름은 We Rebrand라고 해서 개인별로 브랜드를 하나씩 선정을 해서 새롭게 디자인을 하는 주제를 가지고 했고요. 우리가 redesign한 브랜드와 우리의 브랜드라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진 전시입니다. 첫 전시여가지고 저희 모두가 처음이어서 이제 디피나 약간 장소를 어떤 식으로 써야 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잘 도와줘가지고 잘 진행이 된 것 같고 생각보다 많이 보러 와주셔가지고 관심을 많이 받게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영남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 이공학번 서우영입니다. 네, 저는 러쉬라는 브랜드를 redesign 했는데요. 러쉬만의 색감과 향기 그리고 분위기를 시각적 이미지로 표현해서 다채롭게 표현을 하였습니다. 디피할 때는 굉장히 오래 걸리고 좀 힘들었지만 막상 이렇게 결과물을 도출해내니까 많이 뿌듯하고 이렇게 각, 각각 브랜드가 다양하게 모여 있으니까 다채롭게 구성이 돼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이번 전시처럼 좀 다채롭게 그래픽 표현을 해서 또 전시를 한 번 더 해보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맥구들 전시 많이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네, 맥구들 화이팅!